네, 안녕하세요. 지금 앙상한 거 보이시나요? 예, 보다시피요. 고추예요, 고추. 고추가 모종으로 심을 때는 별 관계가 없는데, 이렇게 이제, 보다시피 목대가 좀 많이 굵죠. 이게 토란하고 같이 묻혀 있다가 토란한테 치이는 것 같아서 자리를 옮겨주는 거예요. 지금 한 이틀 됐는데, 지금 아까 보였던 이 고추를 따는 이유는, 이게 모종 같으면 그냥 쉽게 하지만 이렇게 성체를 이렇게 옮길 때는 잎들을 거의 이렇게 따줘야 돼요. 뿌리가 새로 활착이 되기 위해서는 잎들이 많으면은 감당을 못해요. 잎을 막 따서 지금 한 이틀 되니까 보시다시피 조그마한 싹들이 조금씩 올라와요. 지금 자리는 잡은 것 같아요. 마르지는 않고. 그 다음부터 그러니까 고추가 뭐 다년생 뿌리니까 겨울에만 얼리지만 않으면 또 내년에 또 볼 수도 있고, 아직은 지금 6월 뭐 말 20 며칠이냐, 하여튼 <clears throat> 6월 말쯤 되니까 아직도 뭐 서리 낼 때까지는 한참 따먹을 수 있으니까 새로 모종했다 생각하고 성체를 이렇게 옮겼어요. 그래갖고 고추 매달린 것 같은 거 이런 거 다 따줘야지 자리를 쉽게 잡아요. 고추 성체 옮기는 법 간단하게 설명했어요. 감사합니다.